자, 우리 R의 값의 범위에 따른 등비수열 R의 n제곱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수렴과 발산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첫 번째 보시면은요. R의 n제곱 형태에서 R이 1보다 클 때 이 부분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자, R이 1보다 크다라는 거는 어찌됐든 간에 얘가 1보다 조금 어떠한 큰 값이라는 얘기일 거고요. 그럼 당연히 h는 0보다 크다라는 생각을 내가 두고 한 거겠죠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r의 n제곱을 생각해 보면은 얘가 1 플러스 h의 n제곱 형태가 되고요. 그 베르누이 부등식 있죠. 그거의 수학적 귀납법에 따라서요. 얘가 1 플러스 nh가 성립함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얘가 성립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참고로 n이 1일 때는 얘가 등호가 n이 1일 때는 성립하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확실하게 크다라고 두려면은 1을 제외한 2 이상일 때부터 우리가 범위를 조금 잡아야 됩니다. 그래서 n이 2 이상일 때를 잡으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이걸 통해로 해서 얘 오른쪽에 있는 거를 한번 좀 볼게요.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nh로 두면은, 자, n이 무한대로 가면 얘 1차 함수 형태죠. 그리고 h 양수로 뒀고요. 그럼 우리가 1차 함수 형태인데 무한대 보내면 당연히 함수값이 무한대로 가는 걸 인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럼 얘가 무한대가 되고, 그러면은 당연히 1 플러스 h의 n제곱도 무한대가 될 거고 그거랑 같은 r의 n제곱도 무한대가 될 수밖에 없죠. 얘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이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증명이 끝나게 돼요. 자, 여기에서 이 아이디어 자체는 우리 앞에서 이제 보통 교육 과정상을 보면은 미적분 앞에서 배웠을 겁니다. 성질 하나. 자, an이 bn보다 크거나 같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무한대로 가면은 당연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도 무한대로 간다 라는 거를 성질 형태로 해서 배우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. 그래서 아무튼 r이 1보다 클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증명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r이 1일 때는 증명하기가 쉽죠. Limit n은 무한대로 가는데 1의 n제곱은, 자, 1은 아무리 곱해봤자 계속 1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r의 n제곱은 그냥 1이다 이렇게 하고 간단하게 증명이 끝나게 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은요, 이제 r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범위 내를 볼 건데, 일단은 r이 0인 경우에는 얘가 또 동일하게 쉽지 않나요? R이 0인 경우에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r의 n제곱인데 0을 아무리 곱해도 계속 0일 테니까 그래서 이 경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고요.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는 r이 0이 아닐 때일 겁니다. 자, r이 0이 아니라는 거는 일단은 절대값 r이 1보다 작죠. 양변 절대값 r로 나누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1이 되고 여기가 절대값 r이 1 이렇게 돼서 절대값 r분의 1이 지금 1보다 큰 형태라는 거를 내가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형태, 지금 1보다 큰 형태니까 우리 위에서 봤던 예, 여기 증명이 조금 생각이 나는 형태죠. 그러면은 여기에서 똑같이 베르누이 부등식 형태 이용해가지고 얘가 자연스럽게 무한대로 간다라는 걸 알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얘 거듭제곱하는 게 무한대일 수밖에 없고요. 그러면은 반대로 역수를 뒤집으면 얘가 어디로 가겠습니까? 0으로 가겠죠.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limit n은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은 얘도 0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정확히는 절대값 씌워줘야 될까요? 그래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. 그래서 세 번째 것도 간단하게 증명이 끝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 케이스 하나 더 보시면요. 얘가 이제 r이 1보다 r이 1이 아니죠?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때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경우는 보시면요. R이 마이너스 1일 때 먼저 확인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1은 계속 곱해보면은 limit n은 무한대일 때 r의 n제곱 값을 보면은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1, 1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얘는 진동 형태라서 간단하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자, 이번에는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입니다. 자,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면은 얘를 양수 형태로 보면은 절대값 r은 지금 1보다 큰 형태가 될 거고요. 그러면은 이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는 또 위에 있던 1번, 저 베르누이 부등식 형태에 의해서 얘 값 자체가 무한대로 가게 될 거라는 거를 쉽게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얘가 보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절대값이 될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밖으로 뺄 수 있죠.
이렇게 빼낼 수 있고요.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갈 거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원값도 무한대로 갈 거다. 자, 이런 식으로 될 거고, 정확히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까지 고려를 하시면은 진동 형태로 갈 거라는 것까지도 쉽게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값이 커지면서 이렇게 될 거라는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거를 활용을 해서 나머지 것들을 약간 식을 쓰듯이 증명이 가능하고요. 만약에 필요에 따라서 저 위에 있던 이 베르누이 부등식을 증명까지 하라고 하면은 귀납법을 이용해서 증명하면 된다는 것까지도 조금 캐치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